기다릴수록 폭발한다. 테슬라의 법칙. 기다릴수록 폭발하는 테슬라. 안녕하세요. 오늘은 테슬라 주가의 비밀, 바로 기다릴수록 폭발한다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말은 캐시 우드가 이천십구 년에 했던 말인데요. 베이스가 길수록 폭발은 더 크다. 실제로 그 후 테슬라 주가는 스무 배 올랐습니다. 일. 베이스의 심리학. 긴 베이스, 즉 지루한 횡보 구간은 그냥 시간이 흘러가는 게 아닙니다. 이 구간은 탈락의 시간이에요. 조급한 투자자, 레버리지에 기대던 투자자들이 하나둘 포기하면서 시장에서 빠져나갑니다. 그 자리를 대신 채우는 건 확신 자금입니다. 결국 이 과정이 바닥을 단단히 다지는 힘이 되죠. 기관이 테슬라를 오래 들고 있기 어려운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분기 성과 압박, 변동성, 그리고 머스크 발언 하나에도 쏟아지는 전화폭탄. 그래서 대부분의 기관은 버티질 못합니다. 결국 테슬라는 길게 보면 인내하는 자의 보상 구조를 가진 종목입니다. 이 점프 데이의 수학. 작년 테슬라 주가가 이백사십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 그 상승은 삼십일 일 동안에만 일어났습니다. 나머지 대부분의 날은 오히려 지루하거나 힘든 구간이었죠. 결국 타이밍 천재가 아닌 이상 꾸준히 들고 가는 게 확률상 유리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원칙은 꼭 기억해야 합니다. 레버리지는 금지. 테슬라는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쓰면 초보 투자자를 갈아버리는 기계가 됩니다. 삼. 왜 이번 사이클은 더 클까? 이번 사이클이 과거보다 더 큰 폭발로 이어질 수 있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에프에스디와 로보택시. 단순한 자동차 판매 모델을 넘어 에이아이 모빌리티 플랫폼으로 전환하는 촉발제가 되고 있습니다. 둘째, 에너지 사업. 이에스에스와 솔라가 매출 다변화를 만들고 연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축이 되고 있습니다. 셋째, 생산 확대와 원가 효율. 규모의 경제가 작동하면서 자동차 본업에서도 이익률이 개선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시장이 이걸 단순한 이야기로만 듣다가 실적으로 확인되는 순간 평가 기준이 바뀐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강제 인식 전환, 즉 forcing function입니다. 사. 리스크도 분명히 존재한다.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금리와 수요 둔화, 중국발 가격 전쟁, 규제 변수, 그리고 실행 리스크. 또 누구나 아는 키 맨 리스크도 있죠. 하지만 이건 늘 존재하는 변수이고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수와 현금 관리가 필수 전략입니다. 오. 투자 전략 framing. 여기서 흥미로운 게리 블랙과 데이브 리의 대립이 있습니다. 게리 블랙은 테슬라 이백사십 달러 아래에서만 재진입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데이브 리는 그 조언은 위험하다고 반박했죠. 기관들이 이미 매집해버려서 이백 달러대 재진입 가능성이 낮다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코어 포지션 절대 건드리지 않고 장기로 들고 가는 물량. Top-up 포지션 조정이나 횡보 때 분할로 추가하는 물량. 규율 레버리지 금지, 손실 분산, 주기적 rebalancing. 한 줄로 요약하면 불꽃은 단타가 켰고 장작은 장투가 붙인다. 육 결론. 오늘의 핵심은 하나입니다. 베이스가 길수록 폭발은 더 크다. 우리는 언제를 맞추는 게 아니라 버틸 구조를 만드는 것이 전략입니다. 다음 점프 데이가 왔을 때 이미 자리에 앉아 있었던 투자자가 결국 승리합니다. 기다림이 길수록 보상도 커집니다. 조급하지 말고 폭발의 순간을 함께 맞이합시다.